자, 넘겨가지고요. 좀 사십오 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오 번 보세요. 오늘 그래프는 어려운 것까지 다 할 거예요. 웬만하면 뭐 기본적인 문제들도 있지만 이게 난이도 편차가 되게 심하거든. 삼각함수 그래프가. 그러니까 온도차가 좀 심해. 그래서 내가 이따가 삼, 삼 권 내가 뽑아드렸나? 예전에 뽑아줬지. 중간고사 준비할 때. 그지? 어, 그때 뽑아주고 그래프는 안 했었는데 이따가 삼 권 그 고난도 문제도 정리할 거니까 같이 보셔요. 자, 사십오 번 갑니다. 사십오 번 문제 보시면은요, 영부터 이 파이까지 사이에서 y는 a sin 삼 엑스 플러스 b라는 그래프가 그려질 거고, 자, 얘가 y는 구라는 점과 y는 이라는 점과 만나는 점을 각각 삼과 칠, 즉 세 개와 일곱 개가 되도록 a값 b값을 정해봐라 라고 돼 있거든. 그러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그래프를 그리실 건데, 자, 이렇게 놓고 지금 현재 상황이 a 그 다음에 sin 삼 엑스 플러스 b야. 그러면은 주기부터 확인을 하시면 주기는 항상 원래 주기가 이 파이죠. 원래 주기가 이 파이인데 여기다가 삼분의 일만큼을 곱한 거가 되니까 얘가 주기가 삼분의 이 파이가 나옵니다. 맞아? 그럼 얘가 삼분의 이 파이가 나오니까 내가 요 정도 잡아놓고요. 잠깐만. 요 정도 잡아놓고, 자, 여기를 총 여섯 칸으로 끊어볼게. 자, 삼분의 파이, 삼분의 이 파이, 파이, 그 다음에 삼분의, 그 다음에 요렇게까지. 요렇게 잡아놓고 요 정도를 파이라고 잡고 이 파이라고 잡고. 됐니? 그러면은 한 칸이 삼분의 파이만큼을 내가 그린 거예요. 요거는 이제 문제 상황 맞춰서 여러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런 다음에 문제에서 뭘 줬냐면 A배하고 그 다음에 B배를 하는 건데, 여기서 그래프를 내가 그릴 거거든? 그래프를 그리는데 문제에서 에이비가 무슨 수야? 양수야? 그럼 에이비가 양수니까 이렇게 생각해볼까? 위쪽으로 더 올라갔을 거예요. 위쪽으로. 왜냐면 문제에서 지금 y는 a 곱하기 sin x 삼 엑스 플러스 b라는 형태가 되는데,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최대 최소를 계산을 해보시면 사인이라는 함수 자체가 원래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잖아요. 그지? 그럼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니까 얘는 최대 최소 계산하시면 최대는 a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a랑 b를 더한 것과 같다. 요게 양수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최소값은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a 더하기 b 해가지고 요렇게 그려지는 거야. 됐어? 그러면은 약간의 대칭성은 깨져 있는 형태거든. 약간의 대칭성은 깨져 있는 형태라서 쌤이 여기를 a 플러스 b 최대값이라고 잡을게요. 얘를. 그 다음에 요 정도를요, 요 정도를 끊어놓고 요 정도를 어, a 마이너스 b라고 이렇게, 아이고 미안, 마이너스 a 플러스 b라고 이렇게 잡을게요. 됐지? 자, 이렇게 잡아놓고 나서 그래프를 그릴 건데 한 주기가 여기서 사이에서 그려지거든? 그러면 요 정도 절반 되는 지점에서 출발을 하는 거잖아요. 사인 함수 그래프가. 왜냐면 이게 위아래로 살짝살짝 올라왔을 테니까. 그지? 그래서 내가 요 정도를 잡아놓고 그래프를 그려볼게. 자, 그럼 봐봐. 아, 여기에서 계산을 해보시면은요, 지금 요렇게 돼서 요렇게 좀 쪼개서 계산을 해보면 그림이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 정도 그려질 거예요. 아, 잠깐만, 잘못 그렸는데? 요렇게 요 정도 그려질 거거든. 그래서 이거 너무 밑으로 잡은 것 같아. 살짝만 올릴게. 요 정도를요, 최소값 마이너스 a 플러스 b라고 잡을게요. 그러면 여기까지가 한 주기가 그려진 거죠. 여기까지가. 그러면 잘 봐. 똑같은 방식으로 그리는 거야. 그럼 세 주기가 그려지거든. 세 주기. 그래서 그래프 그리시면 요게 이제 시작하는 점이 될 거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아, 왜 이래? 빅 사이가 났어. 요렇게 요렇게 그려질 거고, 그 다음에 얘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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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지고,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그려지고, 요 정도의 그래프가 그려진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문제에서는 지금 내가 이라는 점과 구라는 점, 즉 y가 구라는 점과 이라는 점을 그렸을 때 교점이 몇 개가 생기도록, 삼과 칠이 생기도록 해라, 이런 얘기잖아. 그러면 교점이 세 개가 생기게끔 해야 되는데 첫 번째로 내가 그어주셔야 되는 선이 y는 구예요. 그러면 잘 봐. y는 구라는 것과 y는 이라는 거, 요 두 개를 그릴 건데 당연히 구가 더 크죠. 그럼 구가 더 크니까 구가 밑으로 올 수가 없어요. 얘가 밑으로 올 수가 없기 때문에 구의 위치는 결정이 돼요. 이만큼을 딱 그리시면 되고요. 얘가 구가 돼요. 그러면 여기 교점 하나, 여기 교점 하나, 여기 교점 하나 돼서 이렇게 총 교점이 세 개가 생긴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 됐지? 그래서 최대값이 구가 되는 거야. 자, 다음에 일곱 개 나오는 거 해볼게요. 일곱 개. 여기 사이 보자. 최대값과 여기 시작하는 점, 최대값과 요 시작하는 점을 생각하시면 여기가 B거든? 얘가 B가 되는데 여기 사이를 보시게 되면 요렇게 선을 이었다고 해봐. 요렇게 선을 이으면 두 개, 두 개, 두 개니까 여섯 개밖에 안 나와. 알겠지? 근데 여기 봐봐. 자, 여기다가 선을 하나 딱 이었어. 이렇게요. 이렇게 선 하나 딱 이었거든? 그럼 눈에 보이는 게 지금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몇 개? 일곱 개. 여기까지가 되네. 아, 끝났네요. 그러면 얘가 몇 개가 나와요? 일곱 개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결론이 나오네. B라는 친구는 몇 개가 돼? 두 개가 되면 되겠지. 그지? 자, B라는 친구는 두 개가 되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A 플러스 B가 얼마였어? 구가 되니까 문제 정답은 A라는 값은 칠이 될 거고 B라는 값은 이가 돼서요. 문제 두 개 곱하시면 십사예요 라고 해주시면 되는 거죠. 오케이. 자, 요 정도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확인하시고 자, 넘어가겠습니다.